안녕하세요. 50대 시니어 모델 정숙경입니다. 심장에 꽃이 핀 50대? 제 삶에 다시 인생 2막의 시간들이 다가오고 있고, 그리고 그걸 열정적으로 즐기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 가족과의 이별? 1년을 사이에 두고 남편과 친정아버지를 하늘나라로 보내고 제 삶에 있는 발판이 없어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내면에 저 혼자 동굴을 딱 파서 들어가서 문을 봉인을 하고 닫았죠. 그렇게 한 7년을 살았어요. 진짜 우연히 SNS를 통해서 MKYU 대학을 알게 됐고, 거기에서 이제 김미경 학장님의 강의를 듣는데 꿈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꿈? 아, 꿈이 내가 없구나. 시간이 지날수록 꿈이 없는 시간은 죽은 시간을 사는 거구나. 이젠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. 내가 이제 뭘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이 시간들에 대해서 할 수 있을까를 찾다가 시니어 모델 활동까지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살아있는 거를 좀 많이 느끼고 잊고 살았던 저의 이 아드레날린 이런 게 나오면서 아, 그때 심장이 뛰고 있는 느낌이 다시 제가 제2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. 대학에서 기후변화 관련 자격증 그 공부를 했었는데 그걸 알면서 제가 기후위기에 대한 심각성을 많이 알게 됐어요. 내가 과연 이 탄소중립 실천을 위해서 어떻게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는데, 제가 시골에 작은 숲이 있는 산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산을 숲 가꾸기를 좀 해보자. 피톤치드와 정화된 공기 속에서 저처럼 내면의 힘듦을 겪었던 아픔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, 외적으로도 힘든 사람들을 힐링 숲속의 그 치유의 공간 안에서 치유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마련하고 싶은 생각을 해서 이게 작은 일은 아니지만 하나씩 하나씩 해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그게 제 목표예요. 숲속 안에 있는 그 고요와 평화, 그 평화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. 힘내자.